<laughs>
친구들 진짜 왜 그러는 거지?
알죠.
그 지혜랑 뭐 만들려고 하는데 요거는 천천히 좀 약간 그 하는
응. 니도 못하고 나도 못하고 하니까 이거는 <laughs>
그런다.
오!
아, 오성희 선수 공 좋다.
상호 니가 맡아라. 내가 맡아하겠습니다. 이러면.
근데 칠, 칠 사람이 지금 제시하다.
아, 진짜? 그랬어? 무거운 아니잖아, 그거.
아니 근데 주소지 아, 자 하는데는 그거는
아유, 아까비, 아까비.
아, 진짜?
성일아, 좋아, 좋아.
아, 저 안 들고 어.
아, 또 좋다. 잘 친다.
응.
뭐야? 아, 너무 잘 쳐.
너무 좋은데?
잘 치네.
그 아까 쇼트한 사람인가?
이거 수준이 높네, 형님.
그래요, 너무 치나.
어, 그러네.
막, 타격, 레슨을 받아가지고 타격을
야, 도망오는 시타가. 아, 그래. 저리 가도 우리 일 등 했나?
아, 이거, 아, 이거 안 돼, 안 돼. 점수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그래. 태아야, 그래, 자꾸 지켜, 지켜.
상호야, 일로 와서 글로 공 치면 난
자꾸 신호를 줘.
아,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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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가더라고. 일로 들어와. 그래가지고 이때는. 이제 위험해.
아, 괜찮습니다.
상욱이 시합하고 왔나?
아, 예, 한 경기 하고 저 캠프
어디? 샘플 어느 팀인데?
어, 거기는 무슨 팀이야?
그 리멤버.
리멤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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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 샘플 왔구나.
리멤버 세상에 하나 너.
세상에 근데 오늘 안 나왔어. 일한다고.
그 꿀집인가 또 세상에.
원 쓰리.
뭐 갑자기
어디 또 전화 와갖고, 아비스 전화 와갖고, 막 이야기하더니.
병원 갔다 그러대.
어?
약하러. 어, 그래 오,
어?
좀 좋다.
치.
레슨 받으려고 달라. 매일 받으니까.
확실히 치는 치는 임팩트가 다르다.
공 자체가 일단 치는 게.
야, 샘프 그거 하면 너 리멤버 이길 만한 팀 있나?
그 엘지도 왔어요. 엘지.
엘지디.
아, 그리고 대구팀도 두 개 있고.
그래? 오, 그럼 수준 좀 있겠네.
뭐 그래도 제가 일 등 하고 있고.
야, 그래. 리멤버 일 등 하고 있네.
오, 좋아. 그렇지.
오, 오성희 선수. 나이스 볼. 토스 너무 좋았다.
야, 이씨.
<laughs> 백 던지라, 백!
야, 이씨.
<laughs>
시키지 마, 빨리 던져, 인간아, 이씨.
백 던지라니까.
귀신 들렸어, 이거.
아, 이 구속 이측은 바로 나오나
어,
저, 저,
보네.
바로 나와.
저, 저, 저,
와, 백 넘기자, 백.
변정호가 정호가 정호 백오까지 나와.
야, 땅으로 꼽아도 백 나와요. 땅, 땅 맞. 야, 그것도 그것밖에 안 나오나.
좀 그거밖에 안 나와요?
응.
그래, 굿볼 굿볼.
하나 주세요.
근데 정호하고 나는 보면 잘하네.
그 구질이 공을 받아보면 다르지.
근데
좀 빨, 빨라 챔질이 되니까.
이게 다 공 회전이 없어.
맞아요. 무게가 종목 있죠. 무게가 좀 있어. 알피는
야,
와!
야,
예, 이거 저기.
나는 개인적으로 오성일 같은 선수가 더 무서워.
대끼리 대끼리.
아, 오성일 같은 선수. 저기잖아. 저기가 되니까.
근데 진짜 그게 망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그래? 어, 지금 자가 맞는 팀 존나 맞아. 그게 좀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우리가 그 구질을 알아갖고
스윙도 스윙도 보면 뭐 저런 못 던지는 건 아니지. 음.
낮게 높게 이제 좀.
김현수 주로.
아니 안 그러시고.
형님 오백육 치 간다.
부상자잖아 형님.
아니,
한번 해야지 뭐.
해도 돼.
와, 천천히, 천천히.
좋다야, 좋다야.
한 개 한 개 한 개.
잘하네.
빠르다.
아, 선수.
와, 나이스, 나이스. 어,
잘했어 잘했어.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영광이 또 다치다 그랬는데 괜찮아요?
영가이 자 다쳤다 야.
어?
다쳤다 해라
아이고.
영가이도 다쳤지.
햄스트링.
한 백이 도와줄 끼라.
어이구.
<laughs> 잘 치,
성일아, 이, 성일아 인사하고 임마. 그래.
잘 친다, 한 백이 요새.
한 백이 사십오, 사십오.
사십, 사십오는 뭐예요, 형님?
야, 정호야, 간다.
사십오.
사십오 미터.
<laughs>
아, 강타자네, 강타자.
근데 사십오 분 안 서 있네.
강타자네, 사십오 미터.
야, 앞으로, 앞으로 와야 돼.
사십오 미터. 아, 강타자다.
자, 그러다가 진짜 뒤에 혜택 넘어가요.
어, 강타자다.
저 잘 쳐, 잘 쳐요.
강타자의 앞으로!
야, 너 의식하나?
역시.
형님 혹시 피하는 건 아니지?
<laughs> 피할 수도 있어.
아.
카운트가 아니에요? 카운트 맞죠?
안 돼, 안 돼, 안, 안, 아무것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응.
칠다 출발. 지금 없어. 지금 영, 영이야.
아무것도 없어.
좋아, 좋아.
아, 영웅이 좋다.
홈런 치기 좋다.
그래도 구십이 나오네.
한 개, 한 개, 한 개 더 쳤네.
야, 아, 팀이요. 폰을 세 개 쓴다.
거의 보면 성격이 그래?
너무 가까워.
여주 경기하면 석이는 많이 간다.
어, 다보에서 아까 형님 한 치대 누구?
세 개, 세 개, 세 개, 아, 두 개만 해요, 다.
우리?
두 개만 해.
재원.
예!
와.
아, 저거 하기 치고, 저쪽 팀은 두 개 쳤지.
서울해야지.
아들 뭐 빠트 너무 좋더라. 아, 젊은 아들.
그 서로 한다고 하도 잘, 잘하대, 또.
네.
한 명 없더라고. 아, 전세.
자, 자, 자. 맞다.
바로 홈이야.
저번에는 영 다 처음 봤는데. 아, 또. 오, 멋있다. 오호.
어, 좋다.
오호, 우와.
야, 시기 시기.
시기 던져.
놀라서 논다.
괜찮아. 내가 좀 짧아서 그래. 아. 강하게 세게 던지라니까.
아, 씁쓸하다. 괜찮아, 괜찮아.
진짜.
태아야, 세게 던져.
야,
안 그러면 좀 롱바운드 던져, 롱바운드. 숏바운드는 어려워. 그래.
한백이 뛰겠나?
뛰어. 뛰어.
뛰!
야, 병살 된다, 오네.
태아야, 네가 들어가줘야 돼. 네가 지금 못 들어가.
한배 못 뛴다.
한백이 뛰려고.
한백이 못 뛰어.
뛰려고.
못 뛴다.
아, 아까비, 아까비. 승인아, 조금만 더 낮게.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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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더블 안 돼.
와, 또.
아빠, 나도.
야, 너 나가지 마, 가지 마. 다친다. 어, 공 또 내려오네. 오, 딱 내려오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근데 이거 좀 늦는 데다가 스텝을 더 받는 데다가 또 늦, 이게 높이 뜬다.
야, 성호이 간다.
그래.
아, 잘 친다. 잘 친대.
바꿔, 바꿔, 바꿔.
가까운데, 가까운데.
가까운 데 찍어라.
야, 이게
오성일 화이팅!
아, 두 명 있어요.
두 명이 안 오래 하는 데 있어.
아, 오늘 완전 있다고? 아니, 리, 리 됐어요?
기분이 좋아.
오늘, 오늘 또 한판
너무 볼 좋다. 너무 볼 좋다. 오늘 막 이기고 좋아가 그러고.
오늘 혼자 못 치지.
오늘 그거 하고 있을 때는 사람들 하나도 없었다. 이러고. 뭐 무조건 뽑는다.
오늘도 밥 먹으러 안 갔어?
오늘요?
전부 다 안, 안 갔어?
네, 오늘 멘탈 다 풀리고 바로 집으로 다 도망갔어.
아니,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 진짜?
없어, 다 없어요.
오늘 집에 가야 되겠다.
아, 전, 전설한테 개 털렸다면서요,
지혜님이 오자.
그래.
아니 여기 지혜님이 오자 있잖아요.
전설.
어.
제가 왜 안 나오노 사람들 갑자기.
<laughs> 아, 그러니까 지금 저부터 가는구나.
아니, 야, 누가 그리 틀리노?
예? 어, 모르겠어.
아니, 오늘 빨리.
안 될 때는 안 된다.
아, 윤정이 형하고 계획 하, 하겠 있는데.
아니, 근데, 전설 편이 알거든. 이게 그렇게 그거 아니잖아.
아, 오늘 잘.
아, 그래도 우변 이겼다고 하니까 놀라, 놀라던데요.
야, 아래 여차, 아래 여차.
어, 우리 이번 그,
고추를 요거 좀 돌리.
아빠 좋다.
자,
남자들도 뭐 조금 이 퍼센트 다 부족해.
수비는 약하더라. 맞지?
수비는 좋고.
굿볼.
우리 얘거든. 근데 몰라, 요, 요, 풀, 풀, 풀. 한둘 있던데.
그 유격수가 어디
자신 있게 던져,
아,
있었어요?
자신 있게.
어, 어릴 때부터 야구 했는 애들.
유격수
어?
아, 가? 가, 우리?
걔도 포수도 보는데 왜 이렇게 좋다.
야, 가,
누구?
와, 또.
가고
아우.
누군데?
어.
와.
예찬이?
예찬.
라이트 하나 깨졌다.
야,
다마마 나갔다, 다마마.
우리들이 그랬으니까 안 되겠어. 타격이 별로.
이쪽이 다른, 다른 거 그거
자, 자, 자.
응.
저기.
자, 호흡하고.
그리고 저기 형이 특이하다.
승부해, 승일아. 홈런 줘, 홈런.
출발 출발.
오케이!
와, 들어갔다. 와, 들어갔다.
에이! 잘했어, 잘했어.
와, 오성일 선수.
수고했습니다.
아, 형님 고생했습니다.
어.
아, 볼이.
저기서
오성일 선수 살았다, 살았어.
그렇지.
나이스.
이야, 진짜 잘하다, 잘하다.
버리 잘했지.
아유.
내가 일 센티미터 더 길었어도
좋았다.